선수 세 게임 연속 홈런인데 아 대단해요.
네, 다 감사합니다.
과, 어, 과거에 그 이 년 연속 이십 홈런이었다가 조금 주춤했는데 이제 그 페이스를 완전히 찾았습니까? 어떻게 생각해요?
어, 뭐 아직 네, 다 못 찾은 것 같고, <laughs> 네, 더 열심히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못 찾은 것 같고. 어, 김용달 그 타격 코치의 코치를 지금 보- 받고 있죠.
네, 지금 세 경기 동안 네, 매직에 걸린 것 같습니다.
오, <laughs>
<laughs> 그래요. 그 아까 이제 칠 회 스리런 홈런이 결정타였는데 그 카운트가 좀 불리했잖아요.
네,
좀 어떻게 대처를 했어요?
아, 초구에 사실 좀 공이 빠른 투수라 직구를 노리고 있었는데, 네, 포크볼이 좀 속았던 것 같아요.
예. 음.
근데 두 번째 구에는 이제 직구 타이밍에 포크볼이 걸리길래, 네, 세번 타석에도 직구 타이밍에 쳤던 것 같아요.
아. 음.
그래서 더 좋은 타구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예. 지금 이제 타격 음, 폼 뭐 이런 걸 우리 이제 좀 자기 걸 만들어야 돼. 지금 그런 것이 좀 정착되고 어, 어떤 게 좀 바뀌었나요?
네, 일단 어, 김용달 타격 코치님과 또 이영수 타격 코치님이랑 또 대화를 많이 하면서 네, 연습 연습 때부터 조금 강하게 치는 훈련을 하다 보니 좀 좋아진 것 같고, 네, 이 자세를 또 제 자세로 만들기 위해서 네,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음. 예. 네. 음.
저기 구자욱 그 타자가 과거에 조금 그 폼에 이 스웨이라는 게 좀 이 골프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있는데 몸의 움직임이 조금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타이트하게 균형 잡힌 타격 폼이다. 허 의원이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.
네.
그 폼에 자신 폼에 대한 그 코치들의 그 코칭이 있었어요.
네, 네, 안 그래도 지금 요즘 김용달 타격 코치님과 네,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하체 위주로 네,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 네, 그런 하체 힘 쓰는 게 좀 좋아진 것 같고, 네, 아직 좀 많이 어색한 것 같아요.
어, 네, 음, 음, 네,
그래도 네,
음.
어,
그래서 네, 훈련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이제 오늘 승리 거두면서 팀이 육십 승을 했는데 이제 잔여 게임이 일곱 게임이거든요.
음.
그러면 이제 구자욱 선수가 생각할 때 나머지 일곱 게임을 좀 어떻게 마무리 짓고 싶어요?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.
어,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일단 첫 번째인 것 같고, 네, 어, 경기가 힘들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네, 선수의 몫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그 저 아까 보니까 그 박성원 투수의 그 스리런이 나왔거든. 예, 우월.
네.
그때 그 구직이 어떤 구직이 들어올 것인가 하는 것을 예상을 했었어요.
사실 예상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직구 타이밍에 포크볼이 맞다라는 거를 좀 그 전구에 인지했기 때문에 네, 네, 네,
오, 오호, 그랬었구나.
어,
그래서 네, 더 좋은 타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예, 앞으로 구자욱 그 선수 정진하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나도 구자욱 선수의 팬이에요. <laughs> 예, 정진하시기 바랍니다.
네, 많이 부족 감사합니다.
어,
감사합니다. 네,
네,
수고했어요. 어.
수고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